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삼화전자 말씀드립니다. 네, 삼화전자를 제가 일전에 말씀을 긍정적으로 이제 드렸습니다. 그래서 과거 영상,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영상, 이걸 이제 역시 살펴보면은 거래 정지되기 전에 말씀을 드렸죠.
하고 삼화전기 같이 제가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거래 정지가 된 것은 삼화전자죠.
그러니까 거래 정지가 되었지만은, 그러나 거래 정지되고서 또 위쪽으로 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예상대로 그렇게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고, 지금 현재는 20% 정도 급등을 현재 해놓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매매 거래 정지가 하루 동안 되게 됐습니다. 수요일날 매매 거래 정지고요. 매매 거래 정지가 됐다가 목요일부터 다시
그러니까 거래 정지가 된 날, 이날 이후에 또다시 위쪽으로 이제 시세를 내는 거죠. 자, 지금 오늘 시장을 보면 역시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현재 페라이트 관련주들의 모습을 보면 현재 이런 양태죠. 그러니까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그 중에 이제 삼화전자와 삼화전기 뭐 요 정도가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그 시장을 사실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종목이죠. 네, 삼화전자. 여기는 이제 삼화전기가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삼화전기 같은 경우도 오늘 시세가 좀 좋아요. 근데 하지만 삼화전자보다는 좀 못하다고 그랬죠. 네. 시세가 좋았다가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크게 흔들고 있죠. 그러니까 삼화전기는 아무래도 삼화전자를 쫓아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삼화전자가 위쪽에서 물량이 조금 나오는 기미가 있다면은 지금과 같은 식으로 이렇게 좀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네. 역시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는 삼화전자의 주가를 보면서 삼화전기도 매매를 같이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제 페라이트 건과 관련해서 재료가 나오는 것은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네, 여태까지 나왔던 페라이트 건에 관련된 재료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은 이 재료나 이슈 측면은 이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보지 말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수급을 중점을 둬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렸고, 역시 수급을 잘 점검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주목할 수 있는 것이 이제 거래량을 제일 현재 주목을 해야 됩니다. 지금 거래량이 1300만 주, 1400만 주 지금 시간에 이 정도 터졌다고 한다면 오늘은 최대의 거래가 터질 것 같아요. 네, 요날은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기도 했지만은 시세를 올리긴 했어요. 이때 이제 거래가 된 거래량이 2천만 주 정도 됐었죠. 그렇다면은 오늘도 그 정도 거래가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2천만 주 정도의 일거래량이라고 한다면 이때는 주가가 낮은 위치였기 때문에 그런 거래가 터지고서도 위쪽으로 올라왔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주가가 좀 높은 위치, 많이 오른 상태에서 어느 정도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좀 약간은 이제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죠? 네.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페라이트가 그 2차 전지 쪽들이 좀 죽으면서 좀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을 역시 아직 주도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네, 페라이트가 최근에 기간 수익률이 며칠 동안에 한 23% 상승을 하고 이쪽이 주도를 하고 있는 그 주도 섹터이기 때문에 쉽게 우리가 물량을 매도하기도 어려울 수 있고요. 현재는 기준을 좀 정하고 매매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거래도 꽤 되고 있지만 아주 그 많은 거래가 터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네, 그리고 거래 정지됐지만 이제 위쪽으로 시세 올리지만은 낙폭을 축소하는 흐름이 오늘 상당히 특징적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시간에 단일가 매매, 나중에 이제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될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 단일가 매매를 하게 되죠. 근데 시세가 강한 종목은 이 단일가 매매가 된다 하더라도 단일가 때도 시세가 오르고 단일가 이후에도 시세가 또다시 급등하는 그런 패턴의 양상이 최근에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단일가 매매를 우리가 크게 두려워할 것은 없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정도의 흐름이라면 어떤 기준선을 이탈을 안 하면 일부분의 물량이라도 아직 매도하지 않고 좀 끌고 나갈 수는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아직 부담은 좀 있죠. 무슨 부담이냐면 이제 21선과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부담은 되지만 5일선하고 크게 위쪽으로 벌어지는 패턴은 아니고 장중에 조정을 거쳐서 물량을 소화하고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아직은 비교적 우리가 나쁘지는 않다라고 판단을 할 수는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은 자, 오늘 같은 경우 어떤 기준점을 둔다고 한다면 분봉 차트상으로 보면은 되게 어느 정도 가격대선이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뭐 일단 지금 가격하고 괴리는 있지만 11,000원 근처, 그죠? 네, 11,000원 근처. 자, 이 정도 라인이 이탈 안 한다면 우리가 가져갈 수는 있는데 지금 가격에서 11,000원대 가격선이라고 한다면 너무 그 오차가, 범위가 크죠. 그러니까 이것은 좀 의미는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 선보다는 제가 볼 때는 12,000원대 라인을 보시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느냐, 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12,000원대 이 라인이죠. 네, 요 라인. 그러니까 요 라인대를 유지한다면은 우리가 일부분의 물량이라도 아직은 축소하지 않고 더 추가적인 상승을 기다리면서 유지할 수 있다는 개념으로 보시자는 거죠. 그죠? 네, 지금은 이제 기준을 12,000원.
요 가격선에 두고 매매를 하는 게 좋겠고, 자, 그리고 그 다음의 과정의 매매는 또 제가 큰 변동이 있을 때 말씀을 또 드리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라고 한다면 다시 일봉으로 와서 보면은요, 위쪽으로 매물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목표가를 우리가 쉽게 정할 수 없어요. 나빠서 안 정하는 게 아니라 좋기 때문에 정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네, 그것은 앞으로의 제 방송을 통해서 목표는 우리가 다시 짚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중요한 것은 12,000원대 라인을 유지한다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갖고 있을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네, 12,000원대 라인을 중요 선으로 보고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하다. 네, 이 말씀을 이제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다음에 제가 영상을 중요 순간마다 찍을 수 있는 것들은 여러분의 역시 성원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네, 이런 부분들을 해주시면 제가 아무래도 힘이 많이 나겠죠. 네, 저의 바람은 오직 그거 하나입니다. 네, 아시겠죠? 다음 중요 변곡 시점에서 다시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